안녕하세요. 이공이오 금융프렌즈 이지윤입니다. 여러분은 돈 관리 잘하고 계신가요? 투자, 예적금, 신용점수 들어만 봤지 어렵게만 느껴지진 않으셨나요? 오늘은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금융교육 컨텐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금상첨화는 자산관리, 투자상식 등 생활 속 금융을 쉽게 배울 수 있는 컨텐츠인데요. 이번 시즌이에서는 금융교육 전문가 손은경 강사님과 함께합니다. 돈의 기본 원리, 소비, 저축, 투자, 신용과 금융사기 예방까지 유익한 정보만 모아두었는데요. 이번 기회에 저도 시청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제가 선택한 편은 금상첨화 시즌이 이 편입니다. 이 화에서는 소비와 지출 주제로 구성되어 있었고 지불 수단에 대해 자세히 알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는 체크카드나 모바일 결제 등 지불수단 관리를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더 다양한 금융교육 콘텐츠는 금융위원회 공식 유튜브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어렵게만 느껴졌던 금융, 이제 금상첨화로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보는 건 어떨까요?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